플라스틱은 주로 석유에서 추출한 단위체를 결합해 만든 고분자 화합물의 일종으로 값이 싸고 가볍고 내구성이 좋아 제품의 포장재나 용기 등 우리 생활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매년 이십일억 톤 이상의 플라스틱이 배출되지만 겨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재활용되고 대부분은 쓰레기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환경에 유입된 플라스틱 쓰레기는 물리적, 화학적 풍화 과정을 거치는 중에 크기 오 밀리미터 미만의 미세 플라스틱이 만들어져 토양, 강, 하천, 대기로 흩어지고 극지역까지 분포해 해양 생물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어 전 세계적인 환경 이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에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깨끗하고 안전한 수산물 생산터전 마련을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어장 환경 내 미세 플라스틱 조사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해수와 해저 퇴적물, 수산생물에 잔류하는 미세 플라스틱의 성분과 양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시료 채취와 전처리, 분석 방법에 대한 표준화 절차를 마련해 그동안 상이했던 조사 체계를 일원화시켰습니다. 어장 환경 보전과 수산식품 안전성 확보에 중요한 기초 자료가 되는 해양 미세 플라스틱 조사. 과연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은 어떻게 분석하는지 지금 알아볼까요? 조사 방법. 바다로 배출된 미세 플라스틱은 해수 안에 다양한 물질들과 흡착하거나 표면에 부착하는 미생물들로 인해 밀도가 증가해 가라앉는데요. 이는 해류를 통해 이동하거나 다시 떠올라 전 수층에 걸쳐 분포하고 다양한 생물들이 섭취, 배설하면서 수산생물은 물론 해저 퇴적물에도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미세 플라스틱 정성, 정량 조사를 위해서는 해수와 해저 퇴적물, 수산생물 세 분야의 시료를 채취해 조사해야 합니다. 해수에 잔류하는 미세 플라스틱 조사는 만타네트와 버켓, 그리고 수중 펌프를 이용해 수층별 미세 플라스틱을 채집해 전처리하고 분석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만타네트를 이용한 표층 해수 미세 플라스틱 채집.
표층 해수 안의 미세 플라스틱 채집에는 일반적으로 만타네트를 이용합니다. 만타네트는 현장 조사 시 바람의 방향을 고려해 배의 좌현이나 우현으로 내린 다음 밖으로 예인하게 유도하고 삼에서 오 노트의 속도로 오 분간 수평 예인하는데요. 이때 채집통에 담긴 시료는 잔여물이 완전히 채집통에 담기도록 오 회 이상 씻은 뒤 시료를 일 리터 유리 광구병에 옮깁니다. 이후 네트의 유량은 네트에 장착된 유수계의 예인 전후의 눈금을 이용해 계산합니다. 버켓 및 수중 펌프를 이용한 수층별 미세 플라스틱 채집. 최근 생물 섭취와 관련해 삼백 마이크로미터보다 더 작은 크기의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수층별로 이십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크기를 갖는 미세 플라스틱 채집을 위해서는 현장에서 수층별로 백 리터의 물을 채취해 이십 마이크로미터 망체로 여과해 시료를 얻어냅니다. 이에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이천이십 년에 특허 등록한 해수내 미세 플라스틱 정밀 샘플링 장치를 사용하는데요. 이 장치는 한 번에 이십 리터의 물을 측정해 망체로 흘려보내는 과정을 총 다섯 번 반복해 미세 플라스틱 시료를 얻어냅니다. 표층 해수 채취에는 버켓을 이용하고 중층과 저층 해수 채취에는 수중 펌프를 이용합니다. 현장에서 시료 채취 중의 오염을 측정하기 위한 현장 바탕 시료도 함께 채취합니다. 전처리. 채집된 해수 시료는 실험실에서 전처리 과정을 거치는데요. 시료는 이십 마이크로미터 망체를 이용해 여과합니다. 이후 망체에 모인 시료는 과산화수소가 담긴 세척병을 이용해 충분히 세척한 다음 천 밀리리터 비커로 옮깁니다. 그리고 이때 만타네트 시료의 경우에는 삼백 마이크로미터와 일 밀리미터 망체를 이용해 천 밀리리터 비커로 옮깁니다. 각각 시료가 담긴 비커에 과산화수소와 황산철 수용액을 각각 이십 밀리미터씩 넣은 후 hot plate 온도를 칠십오 도로 맞춰주는데요. 이후 거품이 없어질 때까지 방치한 다음 마그네틱 바로 교반해 유기물 분해를 촉진시켜줍니다. 유기물 분해가 끝나면 비커에 담긴 시료를 이십 마이크로미터 망체를 이용해 여과한 다음 증류수로 시료를 세척하고 망체에 여과된 입자는 엘엠티 용액으로 충분히 세척한 다음 시료를 밀도 분리용 유리 깔때기에 넣고 상부는 호일로 덮어줍니다. 이후 한 시간 간격으로 하부의 클램프를 조금씩 열어 침전된 입자를 제거하며 침전물이 생기지 않을 때까지 반복한 다음 상부의 시료는 진공 유리 여과 장치에 메쉬 필터를 부착해 여과해 미세 플라스틱 시료를 여과지에 모아줍니다.
분석. 전처리가 완료된 시료는 화학적 맵을 이용해 분석하는데요. 푸리에 변환 적외선 분광 현미경에 메쉬 필터를 올린 뒤 array detector 또는 focal plane array 모드를 이용해 전체 입자에 대한 적외선 스펙트럼을 분석합니다. 이후 이천칠백에서 삼천 피크를 갖는 유사 플라스틱 입자를 선별하고 이에 대한 스펙트럼을 확인한 다음 사진 촬영해 미세 플라스틱의 형태와 크기, 재질을 파악합니다. 정량 분석 방법. 분석이 완료된 데이터는 입자의 형태, 재질, 크기별로 분류한 다음 입방미터당 개수로 환산하는데요. 해수 시료의 경우 백 리터를 채수했기 때문에 검출된 시료 개수의 열 배를 한 뒤 입방미터당 개수로 환산합니다. 또 만타네트를 이용해 채집한 시료의 분석은 화면의 계산식을 이용해 검출된 시료에서 유숙의 눈금을 기반으로 네트에 여과된 물의 양을 계산한 다음 농도를 환산합니다. 해저 퇴적물 잔류 미세 플라스틱 조사. 해저 퇴적물 잔류 미세 플라스틱 조사를 위해서는 표층 퇴적물을 채취해야 하는데요. 먼저 표층 퇴적물은 채집할 때 반빈 그랩, 파이렉스 재질의 일 리터 유리 광구병 또는 스테인리스 시료통, 알루미늄 호일, 세척병, 초순수 또는 유리 섬유 필터로 여과된 물을 준비합니다. 채집 순서는 첫째, 반빈 그랩을 윈치와 결합한 다음 바닥까지 내려 해저 퇴적물을 채취한 다음 반빈 그랩을 끌어올려 내부의 물이 빠지길 기다립니다. 둘째, 채취된 표층 퇴적물 중 영에서 이 센티미터의 표층 퇴적물을 스테인리스 주걱 또는 스푼을 이용해 미리 초순수로 세척된 일 리터 유리 광구병 또는 스테인리스 시료통으로 옮겨 담고, 셋째, 시료가 담긴 병 또는 통은 밀봉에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냉동 보관합니다. 그리고 시료 채취 중 미세 플라스틱 오염을 측정하기 위한 현장 바탕 시료도 함께 채집합니다. 퇴적물 시료는 해수와 달리 전처리 중 밀도 분리를 위한 침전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이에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해양 퇴적물 내 미세 플라스틱 밀도 분리 장치를 개발해 특허 등록하고, 이를 이용해 유기물 분해 전 일 차 밀도 분리 과정을 추가해 전처리 소요 시간을 크게 줄였는데요. 밀도 분리 장치를 이용한 전처리 방법은 먼저 퇴적물 시료는 유리막대나 시약 스푼으로 골고루 섞어준 다음 오십 그램의 퇴적물을 미리 무게가 측정된 이백오십 밀리리터 비커에 담은 후 육십 도에서 건조시킵니다.
건조 후 비커는 다시 무게를 측정해 퇴적물의 건중량을 측정하고 비커 안에 엘엠티 용액을 부은 다음 퇴적물 입자가 뭉치지 않도록 잘 섞어서 밀도 분리장치에 넣어줍니다. 하루 정도 침전시킨 후 밀도 분리장치의 차단 밸브를 잠근 다음 상등액을 증류수가 담긴 세척병을 이용해 충분히 세척해 천 밀리리터 비커에 옮깁니다. 이후 유기물 분해 과정부터는 해수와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퇴적물 시료는 해수와 다르게 깔때기를 이용해서 밀도 분리를 했을 때 경사면에 퇴적물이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법에서는 깔때기를 이용한 방법보다는 비커를 이용해서 이십사 시간 침전 후에 상등액을 따라 붙는 작업들을 수행을 하면서 꽤 오랜 시간이 소요가 됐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해양 퇴적물 내 밀도 분리 장치를 개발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장치는 현재 특허 등록을 완료하였고 기술 이전이 되어 현장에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밀도 분리 장치를 이용하면 기존의 비커를 이용할 때보다 회수율이 좋고 시간이 단축돼 효율이 좋습니다.
전처리가 완료된 해저 퇴적물 시료는 분석에 들어가는데요. 퇴적물 역시 해수 분석과 같이 화학적 맵을 이용해 분석합니다. 해저 퇴적물 잔류 미세 플라스틱 분석이 완료된 데이터는 입자별 형태, 재질, 크기별로 분류하는데요. 이후 미리 측정된 습중량과 건중량을 기초로 그램당 개수로 환산해 정량 분석합니다. 수산생물 잔류 미세 플라스틱 조사. 수산생물은 지역별로 같은 종을 이용하며 무작위로 선별된 건강한 개체를 다섯 개에서 열 개로 묶어 분석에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채집한 생물은 드라이아이스나 아이스팩이 담긴 아이스박스에 담아 실험실로 옮깁니다. 생물 시료는 도착 즉시 분석하고 만약 불가능하면 냉동실에 보관한 다음 해동해 실험합니다. 냉동 상태의 생물 시료는 각고, 각장, 각폭 등을 측정한 다음 해동 후 전중 무게와 가식부의 습중량을 측정하는데요. 이후 가식부 습중량 대비 일 대 십 이상의 부피 비율로 십 퍼센트 수산화 칼륨이 담긴 비커에 생물 시료를 담아 hot plate 위에 올려 오십 도에서 다섯 시간 이상 분해시킵니다. 시료에 따라 분해가 덜 된 경우에는 남은 유기물이 잠길 정도의 과산화수소를 넣어 hot plate 온도 칠십오 도에서 한 시간 이상 이 차 분해합니다. 이후 밀도 분리 과정부터는 해수와 같은 방법으로 시행합니다.
전처리가 완료된 생물 시료 역시 필터지에서 일정 간격의 여러 스펙트럼을 미리 얻은 후 얻어진 화학적 맵을 이용해 해수 분석과 동일한 방법으로 분석합니다. 표준화된 미세 플라스틱 정성 정량 지침은 대한민국 연안의 미세 플라스틱 분석과 오염원 파악에 활용돼 글로벌 핵심 과제인 해양 플라스틱 쓰레기 제로화 정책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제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제시하는 해수와 해저 퇴적물, 수산생물, 잔류 미세 플라스틱, 정성, 정량을 위한 지침으로 정확한 조사와 분석을 시작해보세요.